철이 등장하면서 사람들의 삶은 빠르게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예전에는 돌이나 나무로 땅을 일구었지만 이제는 철제 농기구로 더 깊이, 더 넓게 논밭을 갈 수 있었죠. 논에는 모를 심고 수확한 곡식은 마을 창고에 차곡차곡 쌓였어요. 이렇게 많아진 곡식을 어떻게 나누고 어떻게 지켜야 할지 사람들은 함께 모여 의논하고 약속을 만들었답니다. 철은 농사도구만 바꾼 것이 아니었어요. 무기로 만들어 마을을 지켰어요. 사람들은 숲속 공터에 돌을 쌓아 제단을 만들고 벼와 철제나 청동방울 같은 귀한 물건을 올려놓고 제사를 올려 신에게 감사를 전하기도 했죠. 농사가 잘 되자 여분의 곡식과 도구는 다른 마을로도 흘러갔어요. 바닷가 사람들은 물고기와 소금을, 산속 사람들은 철과 토기를, 들판의 사람들은 곡식과 천을 내어주며 서로 도왔지요. 이제 마을은 혼자가 아니었어요. 거래를 위한 약속, 마을을 지키는 규칙, 기술을 전하는 어른들과 그것을 배우는 아이들. 철기와 함께 도착한 변화는 사람들의 삶을 더 풍요롭고 더 넓게 만들고 있었어요.